단 반역자의 방패 빼고. 그래서 제가 반방 달라 반방 달라 이 년 동안 외쳤는데 우리 하진웅 팀장이 약간 뭐라 그랬죠? 기사하세요 그래가지고 멘탈 빵 나갔죠. 리니지 소식을 발빠르게 알려드리는 스트리머 또뜬별입니다. 오늘부터 리니지 리마스터 클래스별 분석도 좀 하고 좋은 점 나쁜 점도 설명 좀 해보고 하나하나 좀 따져서 정보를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그 첫 번째 클래스는 요정입니다. 요정. 말도 많고 탈도 많은 클래스입니다. 정말 애정이 가는 캐릭입니다. 정말 해보신 분만 알아요. 이유를 좀 찝어보자면 전천후 클래스입니다. 마검사 스타일인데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사냥은 가장 오래된 클래스 중 하나잖아요. 가장 좋다. 이렇게 저는 판단을 합니다. 우리가 이유를 좀 설명해 보자면 일단은 검 요정이 있죠. 말해 뭐합니까? 빠따가 정말 레전드입니다. 사냥 위주로 얘기하자면 그렇습니다. 말하면 진짜 최상입니다. 근데 요정의 단점을 얘기해 보자면 몸빵이 쓰레기죠. 그래서 한 몇 년 전부터 제가 요정 반방 착용하게 해달라, 뭐 클래스 케어 필요 없다 그랬더니 기사하세요. <laughs> 땅떨로 대가리를 그냥 확 찍어볼 뻔했어요. 진짜 단점은 몸빵이 쓰레기죠. 그리고 뭐 단점을 추가로 얘기해 보자면 요정은 랩당 타가 활요정에만 적용됩니다. 최근에 뭐 검요정에도 어느 정도 적용이 됐다고 하는데 뭐 거의 없다고 보는 게 맞아요. 그리고 이제 원래 요정은 검요정으로 사냥하고 활요정으로 전투를 하거든요. 근데 문제는 무엇이냐? 피통이 제일 작습니다. 요정은 쓰레기다. 이게 핵심이죠. 어쩌다 보니까 이제 칭찬을 해야 되는데 단점 먼저 얘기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진짜 최악의 단점이지만 장점이 재밌습니다. 요정은 검요정, 활요정, 법사에 준하는, 준하는 클래스입니다. 이 얘기가 뭔 얘기냐? 요정을 하면서 제가 느끼는 게 하나 있는데 그냥 사냥을 할 때 여러분들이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완전히 다른 클래스가 돼버립니다. 그 대표적인 게 저 같은 경우는 콘을 포기했습니다. 힘하고 int를 줬죠. 근데 이게 뭐가 좋냐? 검요정 할 때는 힘이 중요하죠. 근데 요정의 장점 중에 하나가 뭐냐면 마법검을 잘 다룹니다. 다른 클래스에 비해서. 대표적인 게 커츠의 검, 그 다음에 데스나이트 불검이죠. 진짜로 이게 뭐 집행검은 아닙니다. 하지만 사냥용 검으로서는 최상을 봅니다. 그 어떤 검에도 필적하죠. 뭐 근다고 요정이 뭐 단검을 들지 못하는 것도 아니고. 근데 요정이 int를 왜 주냐? 커츠의 검과 데스나이트 불검에는 스펠이 적용되니까요. 그래서 힘 세팅도 하지만 int 세팅도 합니다. 하지만 힘하고 int를 줬다고 그래서 활요정을 또 못하는 게 아닙니다. 덱스를 안 찍어도. 뭐 물론 전투를 하려면 덱스를 찍어야죠. 근데 사냥만 한다고 그러면 덱스를 굳이 안 찍어도 돼요. 왜? 덱스를 올려주는 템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대표적인 아이템들을 좀 열거하자면 뭐 엘름이 있죠. 머미도 있죠. 투구를 얘기하는 겁니다. 엘름도 투구를 얘기하는 거예요. 신성 엘름도 있고, 그 다음에 뭐 덱스 벨트, 덱스가 플러스가 이가 됩니다. 전부 다 덱스 스탯이 이씩 증가합니다. 아이템 되게 많아요. 수호 활검도 있죠. 각반도 있죠. 덱스 각반. 그리고 티셔츠도 있죠. 린드티. 그리고 부츠도 있습니다. 정화의 부츠. 그리고 덱스 하나당 명중 하나씩 올라갑니다. 덱스 하나당 명중이 하나씩 올라갑니다. 뭐 등등등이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굳이 덱스를 안 찍어도 돼요. 장비를 두 가지를 가지고 있으면 되거든요. 검요정 장비, 활요정 장비, 그 다음에 마법 장비. 다른 클래스보다 좀 돈이 더 많이 들어가긴 합니다. <laughs> 다양성을 추구하기 때문에. 근데 콘을 포기하고 힘하고 int를 줬습니다. 어떤 스탯을 주냐? 뭐 힘 삼십오를 주고 int 현재 육십을 줬습니다. int 육십오를 주고 덱스를, 힘을 이십오를 줬더니 지배의 탑에서 칼이 안 박히더라고요. 그래서 가장 기본적으로 우리가 뭐 오만탑 지하나 아니면 이번에 나오는 발록 신전 같은 경우는 빼놓고 지배의 탑 정도, 오만탑 정도, 일반 필드 정도, 일반 던전 정도 사냥할 수 있을 정도의 힘은 힘 삼십오면 충분하더라. 그리고 int를 육십을 줘서 어떤 의미를 보냐? 데스나이트 불검의 효력도 보고 어느 정도 사냥터에서는 턴 사냥도 가능합니다. 요정은 또 마법 적중도 중요해요. 법사 못지않게. int 올려서 스펠도 중요하고, 그 다음에 int를 올려서 엠피 감소. int에 대한 활요정이든 검요정이든 효율이 좋습니다. 그 대표적인 게 일단 엠피 감소 최대한 삼십 퍼센트 되죠. 거기에 int를 주면 마법 적중, 턴 사냥도 가능합니다. 몰이 사냥도 가능하죠. 일부. 근데 패치가 좀 돼서 그렇지. 덱스 장비를 통해서 활요정을 할 수도 있지만 int가 주어졌기 때문에 마법활 효율이 좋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살천을 씁니다. 살천이 마법활입니다. 엘분이라는 마법이 나와죠. 마법활입니다. 악장도 마법활이에요. 십짜리부터는. 뭐 신묘도 나쁘지 않고 전체적으로 그렇습니다. 그래서 검요정의 단점은 진짜 확실하고 장점은 무궁무진합니다. 장점이 너무 많아요. 근데 요정에 대한 정답이 없습니다. 제가 자주 얘기하거든요. 누군가가 저한테 와서 물어봐요. 요정 뭐 어때요? 라고 물어보면 저는 정답이 없다고 그래요. 하기 나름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어떻게 생각합니까? 어떤 사람이 하든 정답이에요. 마검사인데 종류가 다른 마검사가 있을 수도 있어요. 뭐 백업 요정일 수도 있고, 전투 요정일 수도 있고, 사냥 요정일 수도 있고, 아니면 뭐 잡스탯 요정일 수도 있고, 어떤 분 같은 경우는 법사처럼 사냥하시는 분도 있어요. 스펠을 구십, 백, 백까지 오반가요? 구십 이상 백 가까이 맞춰놓고 사냥하시는 요정분도 계시고, 어떤 분은 콘을 만땅 주고 사냥하시는 분도 계시고, 내가 봤습니다. 어떤 분들은 이제 치즈 스탯으로 분리해서 하시는 분도 저같이. 장비는 또 요정이 반박만 착용 불가능하지 모든 클래스의 장비를, 이 요정의 장점 중에 하나, 모든 게 정답입니다. 그 이유가 장비라고 생각합니다. 장비, 올라운드 장비. 요정이 착용할 수 있는 장비가 많습니다.
단 반역자의 방패 빼고. 그래서 제가 반방 달라 반방 달라 이 년 동안 외쳤는데 우리 하진웅 팀장이 약간 뭐라고 그랬죠? 기사하세요 그래가지고 멘탈 빵 나갔죠. 근데 왜 유저들이 요정을 많이 포기를 했을까요? 이유는 딱 하나였습니다. 요정이 원래 전 서버에 한 오십 퍼센트 정도 됐었습니다. 근데 어느 순간 패치 한 방에 날아간 게 아니고 클래스가 추가되면서 요정 유저들이 많이 이탈했다고 봅니다. 그리고 제일 심하게 건드린 게 요정의 암흑기죠. 요정의 암흑기. 소울 패치. 아니죠. 정확히 얘기하면 특정 스트리머 때문이라고 할 수 있죠. 엄청난 패치가 이루어집니다. 뭐 슬픈 얘기죠. 소울 패치는 기본이죠. 어떤 어떤 패치들이 되는지 볼까요? 첫 번째가 뭐 파볼, 이레, 폴다, <laughs> 서버 일억도 패치된 걸로 알고 있어요. 데미지가. 예전에는 여러분들 커검 뎁을 쓰고 웬만하면 다 잘 박혔죠. 근데 어느 순간 명중의 중요성이 바뀐 것 같고, 그 다음에 taming? 요정도 taming 요정이 많습니다. 법사처럼 taming, taming도 패치가 되고, 그 다음에 뭐 정령마법 패치가 됐죠. 지금 정령마법 진짜 무의미하지 않습니까? 예전 요정 정령마법 처음 나왔을 때는 레전드라고 생각했는데 뭐 그것도 있고, 진짜 엄청난 패치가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모든 유저들이 포기하고 있는데 그 와중에 신규 클래스가 너무 단일하게 나왔죠. 요정을 죽이는 그 대표적인 게 뭐였을까요? 일 인 썰자의 서막이었던 것 같아요. 검사? 어, 저는 그렇게 생각하라고 하거든요. 용기사, 환술사까지만 해도 괜찮았는데 신규 클래스 검사가 나오면서 일 인 썰자가 확인이 되면서 요정이 피통이 워낙 작잖아요. 빠따가 좋은데, 그래서 요정 클래스가 주 먹잇감이지 않았나 싶어요. 그래서 요정을 다 포기하고 대부분의 유저들이 검사로 갈아탄 걸로 기억이 납니다. 그래서 한때는 검사 점유율이 이십 퍼센트 상, 이십 퍼센트 이상? 거의 이십, 삼십 퍼센트로 상회했던 기억이 납니다. 그때부터 요정이 많이 죽었던 걸로 기억을 해요. 그 이후에 나왔던 창기사. 말이 창기사지 잉크 배우면 뭐 요정 아닙니까? <laughs> 사거리가 뭐 이러, 이러한 조건 때문에 요정들이 사라지기 시작했고 암흑기를 경험하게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최근에 또 요정이 엔씨가 업데이트 해주면서 살렸죠. 뭐 일 년도 안 됐습니다. 계열 패치를 해줬죠. 두 개의 계열을 습득하게끔. 그리고 고급 마법의 에코, 이건 진짜 신의 한 수였던 것 같습니다. 근데 다시 하향시켜놨죠. 잠깐 좋았습니다. <laughs> 잠깐. 그래도 좋습니다. 근데 어느 순간부터 또 요정이 죽어가고 있습니다. 살려준가 싶더니 이유는 하나였습니다. 요정 클래스 중에 가장 legend of legend, 요정의 핵심 상위 일 퍼센트는 최강입니다. 이게 정말 문제였던 것 같습니다. 아무도 못 이기죠. 신화알 들고 게일 놓고 똥물 놓고 때리면 답이 안 나오죠. <laughs> 이걸 이길 수 있는 클래스는 아무도 없습니다. 그 어떤 신규 클래스가 나와도. 그러다 보니까 일반적인 요정 유저분들이 진짜 답도 안 나오는 최악을 경험을 해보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오늘 요정에 대한 얘기가 정말 많습니다. 더 해주고 싶은 얘기도 많고, 저는 이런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현존하는 클래스 중에 요정 클래스가 가장 재밌지 않나. 사람마다 생각이 다를 수 있는데 제 개인적인 얘기를 한번 해보는 거예요. 누가 물어봐요 저한테. 뜬별님 리니지 재밌습니까? 전 재밌다고 하거든요.
사람들이 의아해요. 왜 재밌지? 심심하면 올라가서 또 법사처럼 턴사냥도 해요. 마법 격중을 많이 높으면 오만 타업에 웬만한 지배타까지는 힘들지 몰라도 지배타 두 턴이 걸리긴 걸리거든요. 레벨에 따라서, 마법 격중에 따라서. 그리고 뭐 활사냥, 뭐 저 덱스 하나도 찍지 않았습니다. 사냥 잘해요. 그리고 검요정으로 스릴을 느낄 수도 있고, 우리가 모니터링 쳐다보고 있으면 요정 보고 있으면 진짜 암 걸릴 것 같거든요. 좀 센 데 가면 피통이 간당간당해요. 전설 피읍을 들어도 간당간당해요. 격수는 이제 물약 한 개 안 먹는데 요정 같은 경우는 똑같은 사냥터에도 간당간당 하거든요. 그래서 많은 요정 유저분들이 해결하려고 노력을 많이 했습니다. 스탯을 이렇게도 해보고 저렇게도 해보고 방어 세팅도 올려보고 전설 피읍도 껴보고 이런저런 걸 많이 해봤어요. 저도 많이 해보고. 이게 재밌어 이게. 그리고 요정은 또 장비 맞추는 재미가 다른 클래스에 비해서 많아요. 그러니까 다른 클래스는 딱 격수 장비만 맞추면 되고 법사 장비만 맞추면 되는데 요정은 활요정 장비, 검요정 장비, 법사계열 장비. 제가 지금 여러분들에게 살짝 보여드리자면 이게 이제 지금 활요정으로 보여드리고 있지 않습니까? 활이든 검이든 다 들고 있어요. 여기 보시면 활도 들고 있고 검도 들고 있고, 반지도 보시면 각반도 지식각반 따로 있고 민첩각반 따로 있고 바르각반 따로 있고 부츠 따로 있고, 반지도 있고 귀걸이도 종류별로 갈아 끼고 티셔츠도 흰티, 딕티, 반지도 뭐 보시면 신석 기백 반지에 벨트 끼고 팔찌도 명궁 팔찌, 투사 팔찌 골고루 다 들고 있어야 되거든요. 이유가 뭐겠어요? 스탯을 힘하고 이제 덱스를 포기했죠. 콘도 안 주고. 피통이 작아요. 여기서 콘 줘도 피통이 칠천이 안 넘어갑니다. 육천 좀, 칠천, 육천 좀 넘어가나? 칠천 좀 넘어가나? 그래서 전천후 클래스지 않나. 그래서 방송에서 원래 본캐가 전설 성기사죠. 근데 잘 노출을 시키지 않고 요정만 자주 노출을 시켜주는 이유 중에 하나가 거기에 있지 않나. 그래서 제가 오늘 하고 싶은 얘기는 오늘의 첫 번째가 요정인데 정말 애정이 정말 많이 가는 클래스입니다. 그래서 재밌지 않나. 며칠 전에 요정 장비 하나 맞췄죠. 그 장비 하나 맞힌 것 때문에 이짓 저짓 다 해봤습니다. <laughs> 검요정으로, 활요정으로 그 장비 하나 바꿔서 어떻게 좀 차이가 나나 궁금했거든요. 활요정을 하면서 가장 답답했던 건 명중이었거든요. 덱스를 찍지 않았기 때문에. 그래서 그 명중을 올리려고 이래저래 해서 해결을 많이 봤죠. 그 검요정은 또 힘을 사십오 이상, 오십오 이상 주지 않았기 때문에 사냥터 제약이 분명히 있어요. 그래서 뭐 힘을 삼십오까지 주면서 장비 세팅으로 힘 사십오, 오십까지 맞추거든요. 그래서 지배의 탑 사냥이 가능한 건데, 그런 부분적인 거에 대해서 재미를 좀 느끼지 않나라는 생각을 여러모로 해봅니다. 재미는 우리가 만들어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즐기자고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정답이 없는 요정, 정답을 여러분들이 찾아보시길 바라며 여러분들의 생각도 어떠한지 댓글로 남겨주시고 리니지를 즐기면서 하는 모든 유저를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는 스트리머 또뜬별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